자, 삼보모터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남입니다. 삼보모터스 본격적으로 체크해 볼 건데 현재 가격 8,110원으로 마이너스 1.8%를 기록하면서 정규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현재 골든크로스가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21선에서 지지가 계속 나와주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될 가격대 딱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매물대가 가장 많은 부분을 체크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8,300원 부근부터요 8,600원까지의 돌파를 어떻게 해주느냐 이 부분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본격적으로 이 부분을 뚫어주면 우리가 다시 9,000원 선을 돌파하면서 10,000원까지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어떻게 뚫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흔들릴 때 버틸 수 있는 지지선 딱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5일선과 20일 현재 지지들이 들어오고 있는 부근, 즉 7,700원 부근을 가져가시면 된다. 7,700원에서 7,800원이겠죠. 본격적으로 5일선이 이렇게 7,700원과 800원에 설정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7,800원을 기점으로 여러분들이 주가가 흔들릴 때 들고 가셔야 된다. 다만 이렇게 주가가 흔들릴 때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이러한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 거시적인 부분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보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과 정보 제공, 기술적 분석과 거시적 분석을 받아가시고 주가 방향성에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